잘 먹었습니다.
다음에 또 올게요, 형.
아, 또 올게요.
많이 팔아요.
아, 맛있다. 배가 든든한데요?
많이 먹었어?
든든합니다. 커피 드시러 가시죠. 제가 삽니다.
커피?
예.
어? 저기 스타벅스가 있네?
어? 스타벅스 가시죠?
<laughs> 오케이.
<laughs>
<laughs> 나 갈부냐? <laughs> 현수 씨 괜찮아요? 나는 달달한 카메랄, 아
카메라?
카메, 카라멜 프라푸치노.
어, 캐러멜 프라푸치노.
아,
어.
전 아이스 아메리카노요.
아이스, 아이스 아메리카노요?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laughs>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아,
상훈이한테 내가 커피 얻어먹은 거 처음 아니야?
에이, 저 저번에 그때 제가 한번 사지 않았어요? 그때도?
언제?
기억은 안 나는데 어쨌든 산 거 같은데?
<laughs> 이제 기억도 없는 걸로 지금 나한테.
아니, 샀어요 그때 제가. 아, 그랬어요.
<laughs> 기억 안 난다면서 샀다는 건 뭐지?
와, 아니 스카 스카이네.
생색이요. <laughs>
와, 어, 서러워서 내가.
하늘이랑 너랑 나랑 셋이서 갔다고?
네, 그렇죠, 그렇죠. 어, 근데 아 근데 언제든 산 거 같아요.
어디서?
언제든 샀어요.
<laughs>
언젠가 샀어요. 어이구, 비싼 거 드셨네?
좀 비싼 거 시켰어요?
뭐
<laughs>
<laughs> 농담이에요.
시켰는데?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켰어요.
<laughs>
<laughs> 눈치 줬어요 일부러. <laughs>
아, 왜냐면 상훈이 통장에 돈이 많이 없거든.
네. 아, 아 제가 제가 살 걸.
<laughs>
<laughs>
아, 본인도 본인도 월급 아직 안 받았으면서 참네.
오늘 며칠이야?
오늘 팔 일이요.
어, 그러네.
맞죠?
네.
내일 모레 월급날이구나.
오.
오.
제가 왜 커피 사는지 아시겠죠? 아부한 거잖아요. <laughs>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갈 거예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어, 근데 진짜 아 이거 빨리 해주시도록 좀 많이 도움 주셔서 감사합니다.
야, 둘이 이렇게 진지한 모습도 있고.
<laughs>
근데 잘 맞는 것 같아? 팀워크가 어때?
아니에요? <laughs> 어, 저는 끄덕끄덕 하고 있었는데 여기는.
<laughs> 결과 보면 알겠지 뭐. 결과가 말해줄 거야.
여러분, 굿즈를 받으시더라도 무조건 좋다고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대표님을 위해서. <laughs>
잘 먹을게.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짠.
짠. 오, 맛있어.
음.
언제 오신 거죠, 그러면?
저 작년 구월에 왔어요.
어, 저랑 비슷하게 오셨네.
아, 진짜요? 작년
어, 모르는데?
근데 상훈이는 왜 여자친구 안 사겨?
저는 지금 누구나 아시겠지만 지금 제 한 몸 검사하기도 지금 벅차 죽겠어요, 지금.
근데 시도는 많이 하잖아.
시도는 아니에요.
<laughs> 시도는 끊임없이 하잖아. 놀이터에서도 하고. <laughs> 아니 근데 연애를 하고 싶은 생각은 있어?
아직.
어, 진짜? 나 여자 소개시켜줄라 했는데 상훈이한테.
어, 그러면 좋죠.
어, 뭐야?
<laughs> 찾아다니고 싶지 않다.
<laughs> 아, 억지로 노력하고 싶진 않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근데 이제 내가 소개시켜주면 받을 의향은 있다.
아, 그럼요.
아, 상훈이는 원래 이제 옷을 약간 좀 칙칙한 색을 좀 좋아해?
좋죠. <laughs> 아니요.
아니, 상훈이 옷을 보면 약간 고동색, 그러니까 갈색 계열의 옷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
네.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그지?
네.
제 이미지랑 맞잖아요. 그, 그 짓고라고 다니는 이미지랑 맞잖아요.
핑크색 이런 거 어때요?
핑크색이요?
네. 이게요?
본인 옷 아니라고 함부로 얘기하시네. <laughs> 핑크를 입으라니. <laughs>
그 쌍둥이 형이 얼마 전에 올린 영상을 내가 봤는데 거기 옷가게 간 영상 봤어?
네. 옷가게요? 아, 예. 예.
그분 나도 아, 아시는 분이거든.
어, 그래요?
어.
어, 켄트 친구야. 거기 가서 혜연 씨가 좀 코디를 해주면 어떨까?
오, 제가요?
여자들이 좋아하는 스타일로.
<laughs> 왜 표정이 왜
오케이,
<laughs>
그러세요?
오케이, 오케이.
못 믿어?
아, 못 믿으면 돼요.
그래도 여자가 아무래도 여자들이 원하는 스타일을 더 알 거 아니야.
<laughs> 아, 그러니까 원래 같아서 좋았을 텐데 방금 핑크 얘기를 하셔가지고 <laughs> 핑크 입히시는 거 아닌가 지금. 어허.
저 믿으세요?
아니요.
여보세요?
네.
예, 안녕하세요. 저 코이예요, 코이.
어, 안녕하세요.
예, 오랜만이에요.
네, 네, 오랜만이네요.
잘 지내시죠?
네네.
안 그래도 최근에 그 쌍둥이 형 영상 봤거든요.
아, 네.
예, 그런데 지금 저희가 칠군이라 한번, 예, 방문 드릴까 해서 전화드렸는데 괜찮아요?
아, 네. 옷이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현씨, 좀 예쁘고 상큼한 그런 옷으로 좀 골라줘요.
네?
예, 좀 칙칙하잖아.
상큼한 옷이요?
이 분위기를 바꿔야 될 것 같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오랜만이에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네요. 진짜 오랜만에 뵙는 것 같은데.
예, 잘 지냈죠?
네.
옷 종류 많은데요?
아니, 옷이 진짜 많이 빠졌어요, 지금. 그 추석 연휴 기간 동안 옷을 못 받아가지고
아, 진짜요? 아, 진짜? 옷 되게 많은데?
아,
팔기만 했더니. 근데 어떤 분 옷? 아.
<laughs> 들었지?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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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실망하신 것 같은데.
아니, 오늘 혜연 씨가 이쁘게 좀 코디를 좀 해줘요.
아. 네.
아, 옷이 예쁜 게 많은데요?
상큼한 걸로.
어떤 거, 어떤 거 좋아하세요?
조금 밝은 류의 색상이나 이런 류, 핑크.
어.
생각보다 남자분들 핑크 많이
어?
어떠세요?
입으시거든요.
왜 자꾸 핑크를 원하시지?
아.
어? 안 그래도 혜연 씨도 핑크 얘기했었는데.
아, 그래요?
아, 정말. 어. 어, 이거 옆집 형 아니에요?
음.
아니구나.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노란색 좋아하세요?
노란색이요?
네.
이건 노란색이잖아요. 형, 형광색이잖아요. 형광색.
이거 노란색 아니에요?
이거 형광색이잖아요.
큰일 났다.
<laughs> 색맹이었나봐.
색맹이었어.
여러분 이게 무슨 색이에요, 여러분 진짜.
노란색이요.
이거 라임, 형광.
그렇죠, 형광이잖아요.
<laughs> 형광인데.
안 도와주시잖아요.
큰일 났다.
이건 아무도 커버 못 쳐요, 이건.
아, 여기 이 핑크.
상우님.
급
그게 여자 바지.
아니, 너무
이게 남자 핑크.
여자.
안 돼요.
네.
상우님 바지요.
여기로 주세요.
어디요?
여기 여기. 아, 이걸 뭐 이걸 입으라고요?
아, 근데 이거 나름 이거 사가신 분들 좀 이렇게 계시네.
<laughs> 나름 사가지고.
안 돼요.
연다.
안 돼.
어?
아, 나 이거 뭐야? 왜 움직여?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열고 계신.
연다.
안 돼요. 아, 이거.
열어버린다. 하나, 둘, 셋. 짜자잔.
우와.
아, 참.
어?
<laughs>
아, 이건 아니잖아요.
어, 야, 근데 멋있어.
아, 잠시만, 잠시만.
어.
아, 여기 한번 거울.
근데 잘 어울려요.
아, 이거 아니잖아요. 뭐가 멋있어요, 이게.
오!
아.
어. <laughs> 아니, 근데 잘 어울린 게 더 웃기다. 아, 진짜 뻥 안 치고.
아, 너무, 아,
음.
어, 진짜 너무 잘 어울려. 혜윤 씨 어때?
근데 잘 어울려요, 진짜.
핑크 남자.
응?
핑크가 잘 어울려요, 진짜.
<laughs>
핑크예요?
핑크.
<laughs> 아, 핑크가 아니라 핑크가 잘
응.
음.
핑크가 잘 어울려요.
어울려요.
아니, 난 진짜 괜찮은 것 같은데?
아, 이거는 근데 이거는
어떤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아니.
차마 말을 못 하시잖아요.
아니야, 이렇게 소개팅 가면 내가 봤을 때 백 퍼센트다.
백 퍼센트 가자마자 바로.
백 퍼센트 까인다.
그러니까.
<laughs>
너무 좋아한다 진짜. 어, 너무하시네.
아, 근데 너무 산뜻해. 사람이 완전 달라 보여.
아.
됐다, 이렇게 가자 이제.
아.
<laughs> 쇼핑 끝.
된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거는 내가 사줄게 무조건.
아, 이거 필요 없어요. 아, 이거 안 살래요. 이거 안 사요.
<laughs> 아, 이거 내가 무조건 사줄게.
아,
내일 이러고 출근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진짜
아, 안 돼요.
지금 약간.
진짜 너무 산뜻하고
아,
음.
아이티 회사 다니는 사람 같아. 좀 젊은 느낌.
아이,
맞지?
진짜요. 네.
어, 맞잖아.
사실 놀리려고 약간 <laughs> 입으라고 한 건데 진짜 잘 어울려요.
왜 똥꼬에 껴?
아, 어.
무난한 거 좋아하거든요. 이런 거 요란 방통한 거 말고.
<laughs> 아, 근데 내가 정말 빈말이 아니라 아마 구독자분들도 아마 동의하실 거야.
네.
야, 이거 소화하는 사람이 힘든데 진짜. 소화를 못 해버리네. <laughs> 옷을 뱉어버리네.
어, 이거
<laughs> 장난 장난.
어, 안 돼요. 지금 어, 이거 혜연이라고 했어요? 어, 씨.
음, 바지가 조금 통이 작은가?
어. 너무 돼지인가요?
아니, 돼지는 아닌데.
아니야 아니야. <laughs> 바지는 아닌데.
돼지랑 비슷하다.
돼지는 아닌데. 아, 예.
돼지랑 비슷하다.
음, 그것도 괜찮다.
예쁜데요?
이거 우리의 컨셉인 형광이도 어울리고. 왜요? 아, 불안하게 하지 마요. 왜요?
이거 한번 입어보실래요?
음.
아, 이거 뭐야? 아, 이거, 아, 이거 다 나오잖아요.
<laughs>
아, 이거 뭐야?
왜, 왜, 왜?
자신감을 가져요, 왜?
아, 자신, 아, 저, 아니, 아니, 아, 이거 쪽팔린단 말이에요.
왜? 와, 팔도 굵고, 와, 섹시해. 와, 왜, 왜, 어떤 게?
생각보다 몸이 좋으신 것 같은데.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이 가슴도 좀 이렇게.
<laughs> 이거 성희롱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니,
이 정도면, 어,
<laughs>
아니, 뭔가 몸이 좋아 보여.
아, 이거 부담스러운데 이거. 행복하지 않으면 다 보이는구만요 이거.
저렇게 말하면서 할 건 다 해. <laughs> 근데 솔직히 이거는 안 어울려.
라임.
음.
내가 봤을 때는 내 기준에선 안 어울려.
그래요?
저도 색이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조금.
음.
핑크가 훨씬 예뻐요.
형님 두고 봅시다.
<laughs>
<laughs>
어, 이거 예쁘다.
잘 어울리는데?
어, 이거 마음에 든다. 이건 마음에 드는데요?
괜찮죠?
맨투맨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이거 사고 싶다.
이게 얇아요.
음.
괜찮다.
알았어. 이것도 내가 사줄게.
어, 감사합니다. 아, 딴 거, 딴 것도 한번 보면 안 될까요?
어, 딴 것도 사줄게.
어, 이거 진짜 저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 슬라브 얇은 거.
야, 지금 있는 옷이랑 거의 똑같잖아.
네.
<laughs> 지, 어, 좀 없는 스타일 옷을 사달라고 했지.
그래, 그래서 있는 거죠. <laughs> 어, 그럼 까만색.
집에 다 있는 옷 같은데 너.
아니 근데 이렇게 긴 팔이 없어요. 긴 팔이.
아, 그래? 긴팔 사줄게 그러면.
어, 너무 좋아요. 제가 사도 되는데.
<laughs> 네가 사도 되는데 네가 안 살 거잖아.
오. 네, 제가 돈이 없어서.
<laughs> 제가 예.
<laughs> 아.
저도 이거 핑크 하나 주세요.
네네네.
어, 진짜요?
나도 이거 피-, 아, 난 진짜 이뻐서 그런가?
커, 커플티 하실래요 그러면?
응.
이겼다. <laughs> 어, 나 방금 되게 싸가졌어. 어, 방금 진짜 와, 표독스러웠어 굉장히.
<laughs> 되게 얄미워서 이겼다.
어. <laughs> 어, 뭐 표독스러웠어.
다시 한번 해줘.
이게 다시 어때요? 어, 아까 찐텐으로 나와가지고 어, 너무 표독스러웠다 진짜. 어.
어, 보세요. 대표님 어때, 어떠세요?
핑크가 훨씬 잘 어울려.
그쵸?
빨간색이 좋은데 근데.
어, 그럼 사. 골라. 사줄게.
이거면 되세요?
아까 맨투맨.
아, 맨투맨. 어.
응. 그리고 흰색 바지.
어, 까만색. 까만색.
막 검은색 좀 그만해라.
<laughs>
<laughs>
귀여워.
어, 이거, 이거 너무 예쁜데요?
응.
이거 빨간, 빨간색 이거.
아 진짜? 아우 눈 아파. 혜연 씨도 뭐 하나 티 입을래?
저요?
어.
저기 여자 옷도 있어요.
아, 진짜요?
혜연 씨도 티 하나 골라요.
어, 혜윤님 거 하나 골라드려야죠.
<laughs>
<laughs> 이거 지금 보이세요? 안 보이세요? 이거 보이세요? 안 보이세요? 한번 도전? 도전?
저는 그러면
도전?
그러면 혜연
네.
그럼 전
씨도 이거 핑크로 해라 그러면.
요거에다가 요거.
아, 이걸 어떻게 입어요? 이거 핑크가 안 받아서.
<laughs> 아니 저는 받아요 지금 그러면?
<laughs>
<laughs> 받아 입으세요.
저 노란, 노란색 입으면 안 될까요?
입어보세요 한번. 안 돼요, 입어보세요.
어, 제발.
안 돼요, 안 돼요.
제발요.
<laughs> 어울리면 재미가 없잖아요. 어울리면 재미가 없잖아요.
짠.
아 뭐야? 어, 저,
예쁜데? 거울 거울
괜찮아요?
어 나만 벌칙이야.
한번 볼래요?
아 기분 나빠. 어 나만 벌칙이고.
아니 잘 어울리는데?
이겼다.
이게 아니었어.
<laughs>
그러면 이렇게 다 주세요.
이렇게 입고 가실.
네, 이렇게 전부 다 주세요. 입고 가자.
괜찮아요.
<laughs> 바로 집으로 간다.
<laughs> 괜찮아요.
<laughs>
대표님.
저는 괜.
아, 여기 취직하셨어요?
네.
예.
<laughs> 아이고, 여기 사장님이랑 알바생들이랑 아주 그냥
아, 진짜 정리 안 해주셔도 되는데.
오늘
핑크핑크 하시네요.
저희 가게 컨셉이 핑크예요.
<laughs>
<laughs> 아자.
진짜 여기 직원 같잖아.
<laughs> 아, 오늘 매출 잘 나온대요 사장님?
<laughs>
<laughs>
총 오백이십칠만 동.
오백이십칠만 동?
네, 제가 좀 빼드릴게요.
계좌이체 되죠?
어, 그럼요. 베트남 돈으로.
예. 네. 뭐 한국, 한국 돈도 받아?
어, 예.
편하신 걸로.
베트남 돈.
베트남 돈으로. 네.
네.
뭐 산 거예요, 근데 우리?
응?
어, 여기 많이 사셨어요.
<gasps> 어휴, 너무 많이 산 거 아니에요, 이거 우리?
상훈아, 멋있게 입어.
네. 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놀러 올게요.
네네.
응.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쁘게 이렇게.
<laughs> 여기 직원밖에 없는 것 같아.
저희 퇴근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뭐야? 진심이야?
이거, 이거 뭐야?
어때요?
아, 상훈이 이제 곧 소개팅 있거든.
입술. 차이고 싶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자야?
여자 사람.
여자 사람이야?
아니 예뻐.
나는.
아자고 안 예뻐.
저 혼자 입고 다니면 진짜 레게노.
아니, 바나나 입으셨던 분이 뭐.
<laughs> 다시 얘기해.
오늘 바나나 입었잖아요.
아, 이게 바나나보다 세죠?
네 개 할래요? 네. 오늘 네 개 할까요? 바나나가 더 세다 아니면 이게 더 세다?
이게 더 세죠, 세죠?
바나나랑 그 다음에 상훈이 이 핑크 누가 더 좋아요 많이 받나 내기하자.
네. 네. 그래요?
좋아요.
아, 근데 대 벌칙이 있어야지 지는 사람.
진짜 이게 더 많아요.
왜요?
그냥 하면 재미없지.
소원 들어주기.
오, 좋다, 좋다. 여러분, 바나나의 소중한 한 표를 쓰시길 바랍니다.
음. 진 사람이 소원 들어주기.
좋아요.
굳이 뭐 바라는 게 없거든요?
바나나.
<laughs>
<laughs>